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이제 예, 들어섰습니다. 예, 그런데 예, 그런 예, 들었습니다. 한 천보에서 오천보 정도 이렇게 아침에 걸으면 어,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되고 또 땀을 흘리니까 기분이 아주 상쾌해집니다. 어, 흐트러졌던 마음도 이렇게 다시 집중할 수 있게 되고 오늘 주일 성수를 위해서 또 한 마음으로 어, 십자가 앞에 달려오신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합니다. 레위기 이 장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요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십삼 일을 지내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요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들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되면 육십육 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혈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여인 자녀를 생산하면 가문대를 잇는 것이요 어, 넘치도록 그것을 너무합니다. 양육할 그런 붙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다 있습니다. 이 나라의 미래가 어, 인구 어, 뒷받침되어야 하는데 하지 않고 결혼을 하지 않는 이런 새로운 흐름을 이민족의 여성들이 들어와서 같이 결혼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한국의 여성들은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하기 때문에 농촌 총각들은 자주운 그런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마찬가지로 노현자, 공자, 또 농업의 현자, 힘, 몸, 노동력을 국내에서는 조달할 방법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아메리칸 드림을 꿈꿨던 것처럼 코리안 드림을 꿈꾸면 이민족의 여성, 남성들이 코리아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목회에서는 이 다문화 사역을 어, 특히 공, 어, 다문화들이 가정을 이루고 또 자녀를 낳고 그 다음에 다 할 수 있도록 성장하도록 그런 역할을 찾아야 하는 당면 과제가 있습니다. 것들이 주님께서 분명하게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이제 이십팔 초에 하는 여, 태국 여성들과 또, 어, 북들과 그런 이주민들 함께 그 인도하고 그 일들을 수행하게 지금까지, 어, 사회적 약자들을 안에서 이제 만났던 와 같은 이주 여성들과 함께, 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들을 위해서 목회자가 또 교회가 길들을 만들어갈 것인지 숙제가 됐습니다. 이번 추석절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 집에서 출 그 수고를 우리가 같이 함께 느껴봅니다. 주님이 주신 기가 막힌 이 귀한 일이 끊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더욱더 장려하고 태어난 생명들에게 문제, 문제로 국한하지 않고 우리 사회가 공동 해결하는 그런 일에 나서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아멘.